그러니까 여름에는 선블럭을 잘 선택해야 된다고. 자, 리꼼 줄게. 다시 태어나자 우리.
리코? 아우, 수정아. 아우, 나 올여름 나 휴가 갔다 왔는데, 어우, 끝내줬어, 진짜.
떠나요 둘이서.
어우.
아, 좀 많이 섹시해진 것 같은데?
어머, 진짜? 아, 나 예뻐져.
안경 좀 벗어볼까?
왜? 아, 핫한 여름 됐어. 언니! 왜? 어머, 어떡해! 아니, 나 선블럭 발랐는데? 어머, 나 물에 다 씻겼나? 왜 이렇게 탔어?
언니, 진짜 헛똑똑이야.
어?
아니, 선블럭은 당연히 물에 씻겨 내려가지. 그러니까 여름에는 선블럭을 잘 선택해야 된다고. 자, 리꼼 줄게. 다시 태어나자 우리.
리코?
자, 여러분, 여름일수록 우리는 선 케어 제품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뭐 1년 365일 우리는 태양 아래 살고는 있지만 1년 365일 선블럭 케어를 하셔야 되겠지만 여름에는 더 세니까, 강하니까, 우리 언니처럼 토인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크림의 제형보다 좀 약간 더 라이트한 거? 선젤이나 선 세럼의 제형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리꼼이 선 세럼입니다.
에센스.
흔드시는 거야.
세럼? 안에 약간 물이 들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소리 들려요? 그죠, 그죠, 그죠? 소리 들리죠? 이게 진짜 에센스로 가득가득 메워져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여러분 다른 거 다 걷어치고 이거 하나만 딱 들으시면 무조건 꽂힐 겁니다. 자, 성분 P, D, R, N!
성분. R, N! 어머, PDRN?
언니 알아요, 이거?
요즘에 정말 각광받고 있는 신개념 재생 물질로 유명한 게 바로 PDRN. 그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유럽에서는 심지어 이 PDRN 성분으로 의약품으로 인정을 받는 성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다쳤어.
어머머머. 어?
아니면 뭐 수술을 했어.
어.
잘랐어. 그러면 거기가 재생되고 조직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치료 목적으로 써지는 성분이 PDRN이라는 의약품 허가를 받은 성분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와.
선블럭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은 이유는 어쨌든 자외선의 직격탄을 맞으니까 그거를 잘라주고자 우리가 선블럭을 바르는 거잖아요.
응?
근데 이 성분 자체가 들어가 있으면서 바르면서 우리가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거. 의약품으로 쓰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오죽 좋겠습니까? 자, 그리고 플러스 연어알 추출물이라고 해서 우리가 먹는 비타민 덩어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하. 오.
연어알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제조사에서 세계 최초로 특허를 받은 나노캡슐화를 시켜서 피부에 흡수를 쫙 시켜버린다는 제조사의 세계 최초 특허 성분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맞아.
일단은 흡수가 잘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흡수가 잘 되려면, 그래서 저는 크림 제형보다 세럼의 제형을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초반에 언니 흔들어 주세요.
아우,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게 되게 비싼 제형이라 만들어내기 힘든 제형이에요. 자, 흔들었으면 제가 제형을 좀 보여드려야지. 자, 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여러분.
오!
보이시죠? 물처럼 흘러내려요. 근데 얘를 발랐을 때 저는 제형감에서 진짜 두 번 놀랐습니다.
어머.
아니, 처음에 이렇게 묽은 제형이면 발랐을 때 좀 약간 끈적거리고 바르고 나서 낙엽잎 하나 딱 붙으면 안 떨어질 것 같고 머리카락 들러붙으면 안 떨어질 것 같고 이런 느낌이셨잖아요.
응? 네.
얘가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감이 보송보송해져요.
어머.
그래서 여름에 우리 막 유전 터져가지고 개기름 올라오고 막 이러는데 그런 분들일수록 약간 이렇게 마무리감이 실키한 보송보송한 제품을 잘 고르시면 화장도 더 잘 먹습니다. 그리고 나는 바르면서 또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
응.
그래서 아, 이건 내 느낌인가? 내가 에어컨 밑에서 발라가지고 이게 시원한 건가?
어.
하고 봤더니 빙하수랑 워터민트라는 즉각적으로 피부에 쿨링감을 선사하는 성분까지도 또 들어가 있더라고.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순수하다는 그 물, 빙하수?
빙하수! 와! 저는 이 바르면서 이 시원한 느낌 때문에 처음에 좀 놀랬어요, 진짜로.
어머나 시원해라. 어머나 시원해라, 시원해라.
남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 남자분들이 얼굴 약간 시원하게 해주면서 안 끈적이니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머, 싹 들어갔어.
다.
웬일이니?
우리 두 여자 피부톤이 다 달라요. 근데 막 하얗게 둥둥 뜨거나 백탁이 생기는 거는 전혀 없고 그냥 자기의 피부톤에 알아서 맞춰서 맞아 들어가요.
나 너무 신기해.
근데 이제 똑같은 아유 뭐 썬블럭 다 거기서 거기지 뭐 SPF 50에 PA 뿔뿔뿔뿔이겠지. 맞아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저는 이 제품에 대해서 딱 한 가지 제일 좋았던 것만 얘기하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 PDRN이라는 성분에 진짜 100점 만점에 100점을 주고 싶습니다.
어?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아,
우리가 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뭐 2시간에 한 번씩 더 발라라, 뭐 3시간에 한 번씩 더 발라라. 사실 이게 피부가 먹어야지 더 바를 수 있는 건데 보면 아시겠죠?
그렇지.
흡수가 그냥 바르는 즉시 쫙쫙쫙쫙 먹어 들어갑니다.
사실 이 선 에센스가 뭐 여름만 쓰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자외선 정말 무서워요.
맞아.
요즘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1년 365일 내내 요 선 에센스는 들고 다녀야 되겠어.
네. 자, 한국식약청에서 인증해주는 가장 최고 높은 지수 SPF 50 PA 뽀뿔로 매일매일매일 1년 365일 여자의 파우치 속에 쏙 들어가서, 아, 물론 뭐 남자친구 얼굴에 살짝 발라주고, 아니 뭐 우리 애들 아끼니까 좋은 성분으로 그냥 좀 발라주고 매일같이 온 가족이 쓸 수 있는 선크림으로 저희 오늘 리꼬메 제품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어머. 아, 알겠어요. 어머, 이렇게 좋은 거 아직까지 안 들어왔네?
응?
들어와, 얼른.
빨리 들어와!
어디라?
들어와 쇼핑!
들어와! 들어와!